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힘겨운 연인들을 위한, 커플들을 위한, 짝사랑을 위한, 모든 힘겨운 사랑을 위한 조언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5 하트 중에 하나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하셨나요? 랜덤 번호 나갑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1번 조이 여러분들의 힘겨운 사랑에 대한 조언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스 크리스탈, 에이스 컵과의 사랑, 땅의 팬더곰과 하늘의 공기, 용과의 사랑이네요. 이번 타로는 조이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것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약간 경계를 하는 듯한 팬더곰과 사랑이 넘치는 용과의 사랑이군요. 용은 불을 내뿜고 열정이 가득하고 땅과 하늘의 성질로 완전 하늘과 땅 차이의 성격으로 보입니다. 팬더곰은 차분하고 인내력을 가지고 실용성을 가지신 분으로 보여집니다. 하트가 가득 담긴 용은 감정적이며 열정적이고 애정이 풍부하고 순수하며 밝고 낭만주의자이기도 합니다. 아래 카드들은 조이 여러분일 수 있고 상대일 수도 있습니다. 해당되는 것으로 봐주세요. Nine Sword, Six Sword, Ace Sword. 칼이 많은 카드들이네요. 한쪽이 상처를 주고 질투심으로 인해 싸우고 그리고 실망을 안겨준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한쪽은 The Moon, 여황제, The Tower, Seven Pentacle. 또 다른 한쪽은 감정을 컨트롤할 수 없었고 자존심만 내세우며 환경적인 변화로 인해 자신의 일에만 열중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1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하트 카드는 당신에게 전합니다. 당신은 지혜와 연민과 위대한 사랑으로 가득 찬 아름다운 영혼을 가졌습니다. 당신이 사랑에 대한 갇힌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스스로 속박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꼼짝 못하게 만든 죄책감을 가지고 있나요? 그 죄책감에서 벗어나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십시오. 추억의 카드의 러브스토리는 소녀들은 끝없는 여름과 모든 사랑의 꽃, 성장과 배움에 대한 좋은 추억과 함께 가을에 기대었습니다. 남은 것은 달콤하고 행복했던 태양의 사랑의 기억뿐이었습니다. 사랑의 의식이라는 샘에 누워 신비롭고 마법 같은 장소로 옮겨져 기억의 얼굴을 바라보며 순식간에 그들에게 사랑이 돌아왔다입니다. 이 카드는 당신에게 조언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사랑받았던 달콤한 추억을 떠올리세요. 사랑과 웃음의 기억이 당신을 씻기도록 하세요. 달콤한 기억과 추억을 이야기해보세요. 러브카드는 당신에게 전합니다. 서로의 사랑을 좋은 면만 보는 연습부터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의 장점만 말해주고 장점만 보고 칭찬해주고 긍정적인 말만 해주고 달콤한 말만 해주면 그 사랑은 계속 달콤한 채로 녹아들 것입니다. 과거는 버리세요. 상처받았던 과거는 버리고 앞으로의 사랑할 서로의 사랑만 생각하세요. 서로의 사랑에는 여름이 최고의 사랑으로 이끌어줄 것이며 고백이나 프로포즈로 사랑의 한 단계를 끌어올릴 수 있으며 친구들에게 서로의 사랑을 인정을 받고 지지받으며 사랑을 위한 파티를 즐겨보시는 것도 서로의 사랑을 더더욱 끌어올려줄 수 있습니다. 심장과 이성을 잘 다스려 서로의 사랑을 위해 노력해보시면 서로가 서로의 이 힘겨운 사랑도 지나갈 것입니다. 물랑루즈 영화에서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사랑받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1번 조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드리며 앞으로도 예쁜 사랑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꾹꾹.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헬로우봇 조이타로 조이 타로 AI 타로 챗봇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봄꽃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이번 조이 여러분들의 힘겨운 사랑에 대한 조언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조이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문어의 수레바퀴와 다툼의 푸른 잠자리의 사랑입니다. 물과 공기, 이분들의 사랑도 잘 섞이지가 않는군요. 문어씨는 유연성을 가지신 분이시며 다리가 많은 것을 보니 바쁘게 살아가시는 분이시거나 우리가 흔히 아는 문어발, 즉 여러 사람들을 어장관리하시는 분이시거나 양다리를 가지고 계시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푸른 잠자리 씨는 인상을 약간 쓰고 있고 주변 사람들과 경쟁하는 것을 보니 삶에 있어서 고군분투하고 있거나 인생에 힘겨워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힘들게 날개짓하며 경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Magician Seven Wands Queen Sword.
한 분은 다양한 끼와 재능으로 인기도 많고 퀸소드, 논리적으로 생각해봐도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제일 중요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The Fool, Nine Pentacle, Three Sword, Seven Wands. 다른 한 분은 항상 즐겁고 화려한 외모와 풍요 속에 외로움과 시련과 상처를 품고 계시지만 결국엔 경쟁을 하고 계시네요. 한쪽이 magician 인기쟁이, 다른 한쪽은 짝사랑이군요. 짝사랑일 수도 있어요. 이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하트 카드는 당신에게 조언합니다. 당신의 상상력이 꿈을 꿀 수 있게 하세요. 당신이 기다리는 사랑이 있는 세상으로 나와 꿈으로 마음을 열어 사랑하세요. 당신의 사랑을 꿈꾸세요. 이번 사랑은 짝사랑 카드인가 봅니다. 이렇게 로맨스 카드 중에 짝사랑 카드가 나왔지 말입니다. 신기하죠? 짝사랑도 힘에 겹죠. 힘내요. 사랑의 꿈을 꺼내 세상으로 마음을 열라고 앞에 카드에서 전했죠? 카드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투쟁을 통해 힘이 온다. 그녀는 공중에 머리를 쳐들고 옷을 찢다. 그녀는 바람이 그녀를 바다 가장자리로 데려가도록 내버려 두었다. 그녀는 자신의 몸이 취약하고 노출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고 알았고 알았습니다. 그녀가 한때 느꼈던 편안한 감정의 깊이, 사랑을 이루는 힘, 사라졌다가 사라지고 사라지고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웠다가 힘들었다가 치유되어. 고통은 그녀를 이전보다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상실감에도 슬퍼해야 할 때 슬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깊은 의식 속에 여전히 사랑하고 있습니다. 짝사랑 카드는 계속 감정이 돌고 돌죠. 사랑했다가 아파했다가 힘들었다가 다시 바라보고 기분이 좋아져서 사랑하는 마음에 치유되다가 다시 고통이 또 오고 슬퍼하고 또 슬퍼하고 짝사랑이 그렇죠. 진실 카드는 당신에게 전합니다. 직관을 따르라고 조언합니다. 사람이나 당신의 상황이 신뢰할 수 있는지를 따져보라고 전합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신뢰를 바탕으로 당신이 좋은 것으로 따르십시오. 당신의 사랑에 용기가 필요할 것이며 당신의 사랑에 상대의 신호가 오길 기다려야 합니다. 빨간 경고에 주의를 요합니다. 당신의 사랑의 요정, 즉 사랑의 다리를 놓아줄 사랑의 화살이 되어줄 요정을 찾거나 만들어야 합니다.
당신의 짝사랑을 바로 고백하기에는 고양이가 근처에서 새를 주시하는 것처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카드의 조언은 이 힘겨운 사랑이 우회로 비껴 사랑을 쟁취하기를 바라고 있기도 합니다. 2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물랑루즈 영화에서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사랑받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2번 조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조이가 깊이 응원드리며 구독, 좋아요 꾹꾹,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헬로우봇 조이타로 조이, 타로 AI 타로 챗봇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봄꽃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3번 조이 여러분들의 힘겨운 사랑에 대한 조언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호랑이 크리스탈과 멧돼지 펜타클과의 사랑입니다. 호랑이 크리스탈은 타고난 지도자이며 체계적으로 목표를 달성하시는 분으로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휴식이 필요할 때마다 자신의 은신처에서 평화롭게 즐기기도 합니다. 멧돼지 펜타클은 몽상가이자 기획자, 행동하시는 분으로 보여집니다. 사랑도 해야 할 일도 일일이 to-do list에 꼼꼼히 적어 행동하는 계획파이기도 하지요. 한 분은 Page Pentacle, 5 Wands, 7 컵. 사랑에 낭만적이고 사랑하는 이를 위해 꽃다발을 준비하며 쟁취하시는 진취적으로 때로는 환상적인 로맨스를 꿈꾸기도 합니다. 또 다른 한 분은 King Sword, The Sun, 8컵, 4컵. 고집이 상당하시고 자신을 해바라기 같이 바라봐주는 것을 바라며 충분히 사랑받고 있음에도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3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하트 카드는 당신에게 조언합니다. 인내심과 지혜로움으로 사랑을 지켜내십시오. 심장은 진정한 당신의 것이므로 진심 사랑한다면 당신 안에서 사랑을 지켜줄 것입니다. 기다리는 여인의 로맨스 카드는 큐피드가 그녀의 귀에 생각을 불어넣자 사랑스러운 여인이 앉아서 그녀의 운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사랑은 언제 오나요? 그녀는 느긋하게 한숨을 쉬며 인내심을 가지면서도 사랑의 포옹이 기쁨과 아름다움으로 그녀의 삶에 우아하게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인내가 관건이며 미덕이라고 카드는 전합니다. Envy, 부러움의 카드는 전합니다. 당신의 남다른 사랑의 가치를 의심하지 말라고 카드는 전합니다. 당신의 사랑을 선택한 이유가 분명 남다른 이유가 있을 것임을 카드가 전합니다. 남과 비교하지도 말며 당신의 사랑을 스스로 무시하게 되면 혼란과 실망을 자초할 뿐입니다. 질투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며 자신만의 사랑을 따르라고 전합니다. 서로의 사랑에 음악이 사랑을 더 끌어올려 줄 것이며 서로의 사랑에 타인의 입발림에 녹아들지 말 것이며 달콤한 디저트를 서로에게 나누며 사랑을 좀 더 끌어올려 줄 것이며 함께하는 한 울타리에서 서로의 사랑을 나눈다면 사랑을 더 깊이 깊이 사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랑루즈 영화에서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사랑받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3번 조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드리며 이쁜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헬로우봇 조이타로조이, 타로 AI, 타로 챗봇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봄꽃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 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의 힘겨운 사랑에 대한 조언을 타로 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조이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코뿔소 전차와 메뚜기 완지 카드의 사랑입니다. 코뿔소 씨는 행동파이며 오직 목적지를 향해 돌진하는 코뿔소처럼 의지력이 단단한 분으로 보여집니다. 메뚜기 씨는 순진하기도 하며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신 분으로 보여집니다. 한 분은 소년컵 Ten Sword, 운명의 수레바퀴. 밝고 장난기 가득 품은 분이시지만 사랑에 상처받고 쓰러져 있으며 이 운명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다른 한 분은 Ten Wands, Magician, 8 Pentacle, King Pentacle. 힘겨운 사랑에 부담감을 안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랑을 하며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하트 카드는 당신에게 조언합니다. 당신은 순수하게 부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당신이 보지 못하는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들은 사물을 혹은 사람을 좋게 보거나 나쁘게 보거나 아름답게 보거나 추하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인식의 문제이고 당신이 생각대로 보여질 것입니다. 그러니 긍정적으로 사랑을 보며 어둠은 인식하지 아니하고 빛과 행운을 끌어와 사랑하십시오. 균형과 단결의 로맨스 카드는 내가 여기 있고 당신 거기 있다.
내가 여기 있고 당신 거기 있다. 그는 그저 석류를 권했지만 석류는 달콤한 말과 루비가 가득한 마법의 사랑이 가득 담긴 과일이며 이 과일을 받으면 균형이 잡히고 서로의 조화로운 사랑을 키울 수 있습니다. 데스카드는 당신에게 전합니다. 사랑의 정체는 사랑의 진보를 소멸시킵니다. 익숙한 사랑에서 변화하는 사랑으로 발전하는 것이 서로의 사랑을 풍부하게 해줄 것으로 카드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각자의 고독이 서로의 사랑이 더 피어날 수 있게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 상대의 사랑이 더 보고플지도 모르지요. 당신의 사랑에 긍정적인 생각과 믿음이 꽃피는 로맨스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때로는 오늘의 애정운을 살펴보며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생각보다 잘 맞습니다. 가끔은 각자의 시간을 보내다가 만나는 것도 서로의 애정을 끌어올려 줄 수 있습니다. 물랑루즈 영화에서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사랑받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드리며 이쁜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헬로우봇 조이타로 조이, 타로 AI, 타로 챗봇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봄꽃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5번 조이 여러분들의 힘겨운 사랑에 대한 조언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조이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말의 지팡이와 개구리 행맨의 사랑입니다. 말씨는 말씨? <laughs> 낙관주의와 혁신을 뜻하며 끈기 있고 리더십 있으며 열정을 지니신 분으로 보입니다. 개구리 씨는 줄에 매달려 자아 성찰 중이시거나 사랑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바라보기 위해 잠시 정체되어 있는 분으로 보여집니다. 한 분은 킹컵, 퀸 완즈, 기사 펜타클. 사랑에 대한 지배 욕구가 강하며 의욕적이고 사교적이며 밝고 사랑에 있어서 기획하고 행동하시는 분입니다. 또 다른 한 분은 정의, 포완즈, 세븐컵, 식스컵. 사랑에 정직하고 가족 같은 마음을 품고 사랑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으며 과거 혹은 추억을 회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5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하트 카드는 당신에게 조언합니다. 각자의 내면에는 음과 양, 여성과 남성, 수동적과 능동적인 것이 있습니다. 내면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 당신이 누구인지 모든 측면에서 균형을 잡으려 노력하세요. 당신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고 포용하세요. 당신을 사랑하고 사랑해야 상대에게 사랑받을 수 있음을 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얼굴의 로맨스 카드는 서로에게 달콤하게 꾸며주는 친구 둘은 하루가 다르게 재치가 넘칩니다. 서로 머리 빗겨주기 등등 애지중지하게 꾸며준 후에는 얼마나 놀라운 기분을 느끼는지 몰라요. 사랑은 본질적으로 형이상학적이고 무형적입니다. 가끔은 현실로 돌아와 가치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을 가꾸는 것, 그것이 당신의 사랑에 변화를 가져다 줄 것으로 카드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Blame, 탓하는 카드는 당신의 삶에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당신 자신에 대한 행복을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외부의 영향으로 자아가 비난받는다면 매우 흔들릴 것입니다. 지속적인 변화에는 항상 내면에서 시작되고 밖으로 나옵니다. 이유와 변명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유는 타당하고 피할 수 없지만 변명은 책임을 전가하려는 시도입니다. 그러니 남을 탓하지도 당신을 탓하지도 말고 당신 자신의 행복만 생각하세요. 서로의 사랑을 위해 환경적으로 변화를 주면 사랑을 더 끌어올릴 수 있으며 당신의 감정을 로맨틱하게 가꾼다면 힘겨운 사랑도 이겨내실 수 있으며 당신의 사랑에 대한 일기를 쓰거나 블로그 활동, SNS 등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사랑을 모든 이들에게 드러내는 것도 당신의 사랑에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랑루즈 영화에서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사랑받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4번 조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드리며 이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헬로우봇 조이타로조이, 타로 AI 타로 챗봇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봄꽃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